안녕하세요, 옌새입니다. 오늘은 택배가 세 개가 왔어요. 두 개는 알겠는데 하나는 모르겠어가지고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멀리 가면 내가 못, 못 갖고 오는데. 어. 어쨌든 뜯어볼 건데요. 뭐 써져 있는데 택배에 박스에 옌니라고. 어휴, 이게 뭐지?
가루만 이렇게 타고 있는 거를 그냥 때려주라고.
원래 제가 받아야 될 건 요거거든요. 이거만.
세탁기에 뺏기고
색감 잘 잡혔다. 근데 뭐가 이렇게 많어?
이거 그냥 빨래할 때 이거 넣고
뭐야, 이건 왜 또 많어 이렇게.
엄마 이거 옮길 때마다
뭐지? 뭐지?
나하고 취직하라고.
진짜 뭐지?
이게
안 돼, 내 쿠폰.
그냥
어쨌든 지이의 쿠폰이 한 장이 왔고요.
이빨 중에 하나가 이렇게 바람만 쐬도 되게 큰 이빨이야.
아유, 정말. 뭐가 되게 많이 왔어요. 어쨌든 제가 받아야 될 건 요거밖에 없었는데요. 이거 두 세트만 받는 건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두 세트의 두께가 아닌 것 같거든요. 뭐지 진짜. 어쨌든 요렇게랑
그리고 우리 티 없다 그래갖고
노트. 이 노트는 제가요 항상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못 샀던 노트인데 보내줬네요.
티랑
실제로는 좀 더 보라보라한 색감이고,
혜영이 너 할머니 운동화 빨아놓으라.
이거는
월요일에 신고 가려면 빨아내놔 얼른.
되게
할머니 운동화 빨아놓으란다.
어 이거 언니 언니 출처 그건 것 같은데 뭐가 되게 많이 왔거든요. 뭘 또 있네?
아, 이거 그건가?
어, 다 보내줘?
그 공카랑 교환하기로 했던 그건가?
근데 다 오천 원, 육천 원짜리야.
어쨌든
그 다음에
지게 이렇게 왔고요. 저 모르겠는 택봉이 있거든요. 이걸 제일 마지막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전시회 굿즈 산 거예요. 전시회 굿즈.
그것만
되게 많이 샀거든요. 아유. 전시회 굿즈를 최근에 알게 돼가지고 오, 삼 분이다. 제가 이게 배송이 오면은
근데 다
다 모아져요. 드래곤볼이 돼요, 이제. 행복한 인생. <laughs> 일단 요거는 포스터. 이거랑 요거. 되게 두껍네요, 생각보다.
안 그래도 쌤이 이건 아니고
이렇게 이거는 은하 에롤더.
솔직히 무서워도 안 하고
이렇게 에롤더. 이것도 포스터인데 포스터 다시 말기 귀찮으니까 따로 열어보진 않을게요. 와우. 먼저 이거는 시즌 그리팅. 우와. 유월이거든요, 지금은.
이거랑 이건 내 거고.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뭔가가 굉장히 많은데 먼저 손거울. 이것도 엄청 길어지겠구만. 핀버튼. 이거 진짜 귀여워요. 어, 생각보다 작은 아크릴 스탠드. 렌티큘러 포토카드 이 종. 우와. 네임 스티커.
안 나와. 우와. 어, 이거 진짜 예뻐요. 정은비. 이것도 되게 예쁘고. 아하. 우와. 이게 다 되게 예쁘거든요.
물이 안 나와.
폴라로이드. 우와.
어제 서울에서 먹은
카메라가 너무 위에 있다.
많이 먹으면 어제도 먹은 아니 전내가에서 많이 먹으면
이젠 또 너무 밑에 있네. 우와, 트래커를 엄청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우와. 우와. 그리고 키링. 이건 뭐지?
안 되지 이제
이렇게 키링. 오, 뭔 소리래 저건. 어, 이거 못 듣겠다. 내 컷이랑 인화 사진인 것 같고, 이것도 내 컷이랑 인화 사진인 것 같고, 이거는 두 종류네. 이것도 내 컷. 내 컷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랑 네임 스티커. 이건 비공구 보내주신 것 같아요. 어, 언니 언니도 한. 어, 이거 이거 콘서트 때 나눔하셨던 것 같은데, 우와. 은비러버 언니 거다.
예쁜 걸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우와, 투포다. 이거는 미니 슬로건인 것 같아요. 도담님이었나? 그분 거인 것 같고. 와, 이거 뭔가 어디서 많이 본 사진인데? 어쨌든 <laughs> 아이고, 안 올라가. 네, 이렇게 어, 이런 이렇게 했고요. 아, 어떻게 지워? 그리고 이 의문의 택봉, 택봉.
사이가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
이게 막 손님처럼
상상도 못한 아이인데 이거는?
그 우리가
이게 제가 트위터에서 재고 판매 때 샀던 거거든요. 세자건. 진짜 상상도 못했던 거다. 이게 정은비로 와가지고요. 정은비? 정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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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은비가 누구지? 이러고 있었는데 정말 상상도 못한 세자건이 왔네요.
마음이 찝찝하면 사람이 솔직히 찌꺼기나 생기네.
우와, 너무 예쁘다.
하나 들어와서 옷 좀 입어봐라.
이게 되게 보라색 색감을 못 잡네. 이거 보라색인데 파란색으로 나와. 우와. 앞에는 안 보여드렸네요. 되게 예뻐요. 특전, 특전도 되게 예쁘고 띠부띠부실 하나랑 포카드 이 종.
나는 치운다고 그랬는데 무슨 친구랑 같이 일하는 줄 알았더니 진짜
우와, 진짜 상상도 못한 게 많네요.
어디에?
이거 썸네일 어떻게 찍지? 이게 아닌가?
그래서 내가 여기 원래 두 개 이렇게 이게 다 아말감으로 돼 있어.
이렇게다. 와,
근데 하나는 그 옆에 이렇게
제가 이거 뒷면 폰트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샀어요. 이거 어린이날인가? 어린이날 좀 전에 아 맞아 이거 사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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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계속 까먹고 안 샀거든요.
상담할 때는
뒤늦게 이제 또 그거를 알아채가지고 또
그리고 오전으로 들었나?
알아채가지고 또 슬퍼하고 있었는데 재고 판매를 하시길래 품절되면 어떡하지 하고 후다다닥 샀는데 아직도 품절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좀 씁쓸하네요.
해보고
되게 열심히
너무 때는
나도 저기 안 하나
샀는데 뭐 후회는 없지만
그래갖고 너무 너무 이빨 썩은 것 같이 보이고
씁쓸하다 정도.
근데 옛날에 사람보다
썸네일에 소질이 없다.
그래 안 하나 어딥니다
근데 영상이 너무 가면 갈수록 길어지는 느낌이라서 다들 어, 끝까지 보실지가 항상 의문이에요. 이게 영상이 끝날 때쯤에는
치과란 개념이 없고 그냥 무조건 이빨 아프면 보건소 가는
찍어 찍어가려면 결국 보고까지 가야 돼.
그냥 가면 갈수록 편집이 귀찮아지고 그래가지고
다 찍었냐? 아 이거는 목이 다 떨어졌네. 목이 완전히 빼.
어... 이게 다 나올까요? 거의 다 나왔다. 어, 얘네가 문제네.
저기 아까운 거는
차가운 못 먹을 건데? 차가운 거 먹지 말라고. 이빨 치료.
요즘 노인네들이 특별히 데려가서 안 해.
참. 네, 그러면
새로운 곳을 우리는 뭐 해가지고.
이렇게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